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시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기도기록의 제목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 굉장히 놀라운 어, 말씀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 정말 놀라운 아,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이 관계적 표현을 우리가 잘 이해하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더 많이 더 깊이 안다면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그분을 우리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사한 일인지 음, 알게 될 겁니다. 죄인이며 외인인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고 그분의 가족으로 입양될 수 있다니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이고 비할 데 없는 사랑인가요? 우리는 그분을 우리 아버지라는 다정한 호칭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이 호칭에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애정 그리고 우리를 부드럽게 대하며 관계를 맺겠다는 그분의 맹세가 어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은혜의 상속자들을 바라보시며 그들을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들은 심지어 타락한 적이 없는 천사들보다 더 거룩한 관계를 하나님과 맺고 있습니다. 여러 세대를 거쳐 내려온 아버지들의 사랑을 다 합친다 해도 사람들의 마음에서 솟아난 자비의 샘을 모두 모은다 해도 하나님의 무한하고 다함이 없는 사랑과 비교하면 그것은 망망대해 옆에 실개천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혀로도 말할 수 없고 붓으로도 묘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그것을 명상하고 그것을 이해하기 위하여 부지런히 성경을 탐구한다 해도 또 하늘의 아버지의 사랑과 긍휼을 깨닫기 위하여 모든 힘과 재능을 총동원한다 해도 저편의 세계는 무한합니다.
그렇죠. 하, 이, 사실 진짜 이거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묘사할 수가 없는 거죠. 야, 근데 이 무한한 것을 우리가 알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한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해야 되겠죠. 예. 야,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알아간다는 것, 그래서 영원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아, 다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자녀에게서 자기의 독생자의 형상을 보고 계십니다. 아, 그분은 어떤 은혜로도 표현할 수 없는 위대한 사랑으로 그들을 바라보십니다. 그분은 사랑의 품으로 그들을 안으십니다. 주님은 자신의 백성을 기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불안한 세상에서 건져 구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왕족 곧 하늘왕의 아들과 딸이 되도록 선택하셨습니다. 그분은 아빠를 향한 어린아이의 신뢰보다 더 확고한 태도로 자기를 신뢰하라고 하십니다. 아, 아, 자녀가 아빠를 향한 신뢰보다 더 큰 신뢰가 있겠습니까? 아, 있다면 그 신뢰를 하나님께 나타내라는 겁니다. 아, 그만큼 하나님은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신뢰할 수 없는 분을 억지로 노력을 해서 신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신뢰할 만하기 때문에 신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유무, 믿음의 정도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어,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이해하고 경험하고 있느냐에 의해서 우리의 믿음의 정도와 신뢰의 정도가 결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만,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를 알아야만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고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그 하나님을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절하시고 동정심 넘치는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아, 염려되는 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온전히 나타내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이 말이 훼손되고 손상되고 부정적인 의미로 이해되고 그럴까봐 이제 염려가 되는 거죠. 이 땅에서 우리에게 가장 존중받고 가장 많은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고 가장 신뢰가는 분이 육신의 아버지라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좀 더 잘 이해되고 거기에 더 많은 공감과 신뢰를 할 수 있을 텐데, 아, 그게 안 될까봐 참 염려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우리가, 아버지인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 자녀들을 어, 돌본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가 그려진다는 거죠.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도 노력해야겠지만 우리가 아버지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또 잘 나타내야 해야 잘 나타, 잘 나타내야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특별히 아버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